안녕하세요. 황금세대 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한 어머니가 딸과의 대화에서 겪은 서운한 경험을 나누려 합니다. 사연자분은 은퇴 후 삶의 낙이 딸과의 통화였습니다. 주말이 되면 오늘은 뭐 했니? 밥은 먹었니? 이렇게 먼저 전화를 걸곤 했습니다. 하지만 딸은 늘 바빴습니다. 엄마, 지금 회의 중이에요. 나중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. 혹은 엄마, 지금 친구랑 있어서 하며 전화를 빨리 끊어버렸습니다. 전화를 내려놓고 나면 집안은 고요했고 어머니 마음은 텅 빈 듯했습니다. 나는 하루 종일 딸 생각뿐인데 딸은 내 전화를 귀찮아하는 걸까 생각할수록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. 저녁밥상을 차려도 숟가락이 잘 가지 않았습니다. 내가 너무 집착하나? 아니면 딸이 정말 나를 멀리하는 걸까? 혼자 속으로 자책하다 밤에 불 꺼진 방에서 휴대폰만 들여다보며 잠드는 날이 늘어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늦은 밤 딸에게서 문자가 도착했습니다. 엄마, 요즘 바빠서 미안해요. 주말에 꼭 갈게요. 짧은 글자 몇 개에 어머니 눈가가 젖었습니다. 약속대로 주말에 찾아온 딸은 수척해진 얼굴이었습니다. 엄마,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 밥도 거르고 지낼 때가 많아요. 그래도 엄마 생각은 매일 했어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머니 마음속 응어리가 눈 녹듯 풀려나갔습니다. 괜히 혼자 서운해했구나. 딸도 힘든데 내가 이해하지 못했네. 어머니는 따뜻한 국을 떠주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날 저녁은 말 한마디 없어도 가슴이 뭉클하게 차올랐습니다. 이 사연은 우리에게 중요한 걸 일깨웁니다. 가족의 짧은 말 한마디에도 서운함은 쉽게 생기지만 그 속에는 언제나 사랑이 숨어 있다는 것. 혹시 지금 자녀와의 대화가 차갑게 느껴지신다면 오늘은 먼저 따뜻한 안부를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서운함의 냉탕 뒤에는 늘 사랑의 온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황금세대 라이프였습니다.